안녕하세요. 국일만 2.0 저자 cogito입니다. 오늘은 26학년도 9월 모의고사 국어 시험지를 바로 들고 와봤는데, 사실 어제 시험 치고 나서 제 유튜브 영상 댓글에 3등급이었는데 뭐 98점 받았다, 국일만 2.0 보고 성적 많이 올랐다, 이런 좋은 댓글들 많이 달렸었는데, 이 리뷰들이 좋은 건 참 감사드리고 그래서 저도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사실은 본인이 원하는 만큼 성적을 이제 못 거둔 학생들도 되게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이건 모의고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수능에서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는지, 그리고 9모를 제 책 뭐 국일만 2.0이나 유튜브 영상을 바탕으로 했을 때 어떻게 풀었어야 했는지, 그래서 9모 리뷰인데 국일만식 9모 리뷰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세트별로 조금씩 이제 살펴보면서 다 보지는 않고 조금씩 볼 텐데, 국일만 2.0이라던가 제 유튜브 영상에 나왔던 내용들 정말 적용이 가능했는지 세트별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바로 볼 거고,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독서론부터 볼 텐데, 독서론은 사실 무난했는데 그냥 좀 이제 챗GPT 얘기가 나왔죠. 그래서 GPT 얘기가 나오면서 좀 웃긴 느낌이었는데, 하여튼 여기서도 사실 우리가 보면서 국일만 2.0에서 얘기했던 이제 예외 상황 파악하기 이런 거 바로 나와준 부분이 있었는데, 어디였냐면 요 이제 내용은 쉬우니까 그냥 쭉 넘어갈게요. 그래서 보면 학습한 정보에 문제가 없더라도 정보의 추출 및 조합 과정에서 정보의 왜곡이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거든요. 요 부분 보면 이 상식을 뒤집는 내용이면서 예외 상황 파악하기죠. 아니 문제가 없는데 왜 왜곡이 일어나? 라고 생각한 게 바로 2번 문제에 나와줬어요. 그래서 5번에 바로 나와서 이걸 그냥 보자마자 바로 찍었어야 됐고, 그래서 이게 국일만에서 바로 나왔던 내용이죠. 그 다음에 우리가 생각했을 때 우리가 지문 내용을 비교하면서 가졌어야 된다고 하는 게 3번에서도 이게 아마 3등급 이하 학생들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 3번 문제 살짝 올려가지고 한번 보면은 여기서 이제 방향을 달리하여 요거 보면서 사실 이게 이 부분에 한쪽으로 치우친 방향이라고 나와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C가 맞는데, 이게 앞에 나왔던 게 뭐 동양에 대한 사례만 너무 본 것이 아닌가 이렇게 해서 이거 편견 아니야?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으면 안 됐다, 뭐 그 정도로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의 그 상식이나 그런 배경지식을 너무 개입시키지 말라. 명확하게 지금 방향이라는 말이 나와 있었기 때문에 골라줬어야 됐다, 뭐 이 정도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으로 4번에서 9번 지문 한번 볼 텐데 인문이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 대중예술에 대한 얘기가 나왔는데, 요건 사실 우리가 읽으면서 아도르노 지문 2309죠. 23학년도 9월에 아도르노 지문을 한번 생각을 해줄 필요가 있었다. 왜냐면 대중예술이 뭔가 이렇게 이념적으로 불순하거나 위험하다고 간주되는 이념은 영화 이면에 감추어진다, 이런 느낌이 나왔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아도르노 그런 느낌 생각해주시면 좋았고, 그 다음에 이거 읽을 때도 사실 이 이제 말이 어렵죠. 크라카우어 뭐 이런 게 말이 어려운데, 이 사람과 이 밑에 나오는 이 사상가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 조금 편한 게 뭐냐면, 그러니까 여기 보면 크라카우어가 모티브나 이미지에 대한 해석을 중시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프레드릭 제임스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총체적으로 이해하고자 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위에서 읽을 때 모티브나 이미지 이게 뭐지라고 생각한 건 넘어가는 건 상관이 없었는데, 여기서 읽었을 때는 바로 그냥 생각을 해줬어야 되는 거지. 크라카우어는 모티브 이미지 작게 본 거죠. 그리고 이거 총체적으로 이해하는 거는 크게 본 거지. 그래서 크라카우어랑 제임슨이 서로 반대되는 느낌이었다. 대비되는 짝 짚어줬으면 좀 좋았을 거고, 그 다음에 우리 너무 지겹도록 이제 연습을 한 거잖아. 이거 역사화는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나온 기억 문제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저는 읽으면서 SF의 경우에도 해당한다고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나의 견해를 물을 줄 알았어요. 사실 미출제 요소죠. 그래서 저는 이게 안 나와서 아쉽다고 생각을 했는데 5번에 대해서 미리 생각을 하고 갔어야 되는 게 있었고, 사실은 아마 학생분들 중에 5번 틀린 사람도 좀 많았을 것 같아요. 뭐냐면 여기 역사화의 가능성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총체적인 조망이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이 총체적인 건 뭐였냐면 우리가 현재를 역사처럼 조망할 수 있다면 우리가 속한 사회의 총체라 그랬거든요.
근데 그걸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그걸 만약에 생각을 못했으면 사실 옆으로 가서 이 5번 같은 경우에 봤을 때 사실 나머지는 다 거를 수 있는데 이 두 개 중에 헷갈렸던 학생들 되게 많았을 거라고. 그래서 미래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 아니야? 라고 발전 양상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학생들 꽤 있었을 거예요. 이거 조금 주의해줬어야 됐고, 그 다음에 이제 SF에 대한 얘기는 뭐 그냥 무난무난하게 갔던 느낌이라 그냥 보시면 되는데 요 A 부분 있잖아요. 요 A 부분을 읽으면 우리가 나만의 말로 이제 요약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 동경을 가지고 뭔가 현실 세계 너머에 뭐 어쩌고저쩌고 한다, 이상적인 세계를 탐색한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현실 세계 너머에 이상적인 세계를 탐색한다. 그러고 나서 A에 대해서는 아 그렇구나, SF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하고 이제 6번 문제를 한번 보면은 얘를 요약하면 바로 나오잖아요. 현실 너머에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이거 뭐예요? 맨날 나오는 거지 이거. 그 지문과 반대되는 내용. 그래서 매칭할 때 아 A와 반대되는 게 나왔고 여기 not A구나 라고 하면 쭉 훑어내리면 사실 답이 나올 게 이거 5번밖에 없어요. 그죠? 수빈 너 생각 잘못됐어 하고 사실은 1초 만에 고를 수 있는 문제였다. 근데 그런 느낌이 좀 강했기 때문에 국일만 2.0이 다 나와 있었던 내용이라서 그런 느낌이었고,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즘 보기 문제가 좀 쉬워졌다. 그래서 이게 답이 1번이었다라는 것만 빼면은 그렇게 크게 막 엄청 어렵지 않았었던 느낌이라 요 세트는 그냥 그렇게 한번 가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7번에 요거 이 수반된다라는 표현을 가지고 이제 낚았는데 저희 이제 혜윰 시즌 3에 이게 나와 있고 이 논리가. 그래서 요거 그냥 틈새 홍보로 말씀을 드린 거고, 요것도 좀 세부적으로 판단을 했어야 됐다. 오히려 이게 더 어려웠어요, 8번보다. 그래서 그런 느낌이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9번이 좀 특이하게 나왔죠. 9번이 옛날 문법 문제처럼 이렇게 A, B 해가지고 나왔는데 뭐 하여튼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어렵진 않았어요. 그 다음에 10번에서 13번 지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항상 얘기했던 것처럼 사회 지문에서 난이도를 낮추려면 법경제를 내지 않는다라고 얘기했는데 이번에도 법경제가 역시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널리즘, 공공저널리즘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는 문제가 나왔고, 여기서 좀 특징적인 느낌은 사실 그거죠. 요거 두 가지 유기적인 결합을 위해 언론이 공적 담론의 장을 이끌어내야 된다 했으니까 이걸 가지고 유기적 결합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럼 그걸 가지고 생각하면 아 이게 담론을 이끌어내는 게 유기적 결합을 가져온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걸 바로 보면 아 그럼 담론이 있어야 돼? 라고 생각하면 그냥 바로 답이 4번이 나오는 거겠죠. 그래서 논의에 참여해야 된다, 담론을 해야 된다, 그거잖아. 그래서 정답 특정의 원리임과 동시에 이제 문제 유형 예측을 했던 그 국일만 2.0에서 그 문제 유형 예측과 출제 요소에 대한 얘기 두 가지가 섞여 있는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12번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봤을 때 12번 문제 보면은 이제 되게 많이 어려웠지만 사실 제가 찍는다고 할 때 그런 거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쭉 읽어봤을 때 여기만 느낌이 달라요. 그러니까 이제 로젠과 마이어는 모두 추구하는 목적이 어쩌고 있거든요. 너무 커. 혼자서만 목적을 모르요. 나머지는 다 세부적인데. 근데 이 목적이 달랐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우리가 예외 상황 파악하기 또 부정어 파악하기 이런 느낌이지, 뭐 문제 해결까지 담보하는 것은 아니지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하는 것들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조금 이제 주목을 해서 읽어줬으면 괜찮았다. 근데 마이어는 조금 애매했고 저는 로젠으로 그냥 답을 골랐던 것 같아요. 요거는 그냥 그렇게 주목해서 이것도 될 수 있지 않나? 인데 그냥 넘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여기 크게 물어봤다라는 거 하나 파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어 문제는 뭐 그냥 그렇게 나왔고, 마지막 독서 지문은 기술 지문이 나왔죠. 그래가지고 이 소리를 어떻게 압축하느냐 그거에 대해서 얘기한 건데, 안 들리는 소리는 그냥 완전 빼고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였는데, 여기도 쭉 읽다 보면은 좀 어렵게 느낀 학생들도 많았을 거예요. 왜냐면 마지막에 풀었을 테니까. 근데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진 않았고, 이거 생각했어야 되지. 지각부호가 있고 그거의 요소가 청각 특성인데 청각 특성에는 1번은 2번은 하고 나온 거잖아요. 1번 최소 가청 강도, 2번 차폐. 이거 평가원의 복선 찾기잖아. 국일만에서 얘기했던. 그러면 이제 1번은 하면서 최소 가청 강도는 어쩌고저쩌고 나오고, 그 다음에 밑에 가서 2번은 차폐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여기가 2번인 거잖아. 차폐에 대한 얘기. 그래서 차폐에 대한 얘기를 해준 거고, 약간 잘렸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2번 차폐에 대한 얘기를 쭉 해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그렇게 읽었던 게 조금 중요했던 부분이었고, 나머지는 사실 16번 같은 경우에는 임계대역에 대해서 물은 거, 이것도 약간 정답 특정의 원리가 활용이 됐는데 뭐 그냥 그렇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 저는 오히려 14번에서 시간이 더 많이 걸렸던 것 같아요. 약간 이런 게 조금 세부적으로 묻는 느낌이어서 그래서 그런 느낌이 있었고, 그 다음에 17번 같은 경우 이게 오답률이 되게 높았는데 아마 마지막 지문인데다가 이게 표가 이래서 그럴 거예요. 이게 약간 스포를 하자면 저희 혜윰 시즌3는 사실 9모 전에 냈는데 시즌3에 이게 있어요. 네. 시즌3에 이런 식으로 이제 도표를 갖고 묻는 게 있는데 저희도 그게 난이도가 어렵진 않거든요. 근데 하여튼 뭐 유형을 적중을 했네요. 근데 하여간 이것 같은 경우에도 지금 봤을 때 아, 이게 그냥 소리가 크면은 비트를 많이 할당한다가 아니라 차폐 문턱값이랑 차이가 많이 나는 소리. 그러니까 그냥 큰 소리는 차이가 큰 소리라고. 그래서 요거 본문을 한번 보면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사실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보시면은 이 소리 크기와 차폐 문턱값의 차이가 큰 소리일수록 해당 소리 크기에 비트를 많이 할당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차이가 커야 돼. 근데 여기는 이제 그냥 큰 소리인 것처럼 얘기를 해놓은 거죠. 17번에서는. 그래서 요거는 사실 객관적으로 보면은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은 문항이었으나 이 도표의 비주얼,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였다라는 게 조금 크게 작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약간 틀린 분들은 좀 억울했을 것이다. 그래서 독서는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크게 어려운 느낌은 아니었다. 오히려 문학이 문제였지. 그래서 이 정도로 독서 총평이랑 리뷰, 그 국일만 얘기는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문학을 한번 볼 텐데, 문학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어제 라이브 방송에서 얘기를 했는데 솔직히 개별 문항 보면 할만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성적 어려움이 있었다. 이 구성적 어려움이라는 게 뭐냐면 개별적으로는 안 어려운데 배치가 이상해. 배치가 이상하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뭐 보기 문제는 쉽게 내고 내용일치는 좀 빡빡하게 내고, 그 다음에 뭐 소설을 맨 뒤에 내고, 이런 것들이 쭉 뭔가 좀 다 낯설게 되어 있었죠. 그래서 이게 또 저희가 옛날에 혜윰 시즌1 그렇게 냈다고 욕을 엄청 먹었는데 이 2년 전에 낸 게 또 적중을 해버렸어요. 9모가 약간 시즌1 비슷하게 나왔는데, 이 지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찍었던 클리셰에 대한 얘기가 그냥 그대로 나왔죠. 그래서 영웅 플러스 전기소설, 영웅소설, 전기소설에 대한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읽는 것 자체는 크게 어렵지 않았을 거예요. 우리가 봤을 때 사실 김진옥전 얘기하면서 리뷰했던 게 그냥 거의 그냥 그대로 나와버렸죠. 그래서 보기를 보면은 보기를 화본 검사할 때 제가 영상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봤으면 됐을 거예요. 전기소설과 영웅소설의 면모를 나타내고 있다 하면서 나왔던 거라서 보기를 만약에 먼저 보고 푼다고 했을 때 아, 이거는 우리가 클리셰구나 하고 쳐내줄 수가 있었고, 대신에 조금 난이도를 높였던 게 이런 18번 문항이 좀 세부적인, 사실 누군가 이제 사설틱하다고 할 만한 그런 것들을 좀 묻는 느낌이 있었고, 그 다음에 뭐 이 정도로 말씀드리면 되는데, 하나가 또 중요한 게 요거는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여기 이제 보시면은 마지막에 뭐라고 나오냐, 이게 지금 이제 여우 잡는 그런 얘기잖아. 여우를 잡는데 이제 여우를 죽였어. 근데 암여우하고 수여우가 있을 텐데 죽은 여우 수여우뿐이라 라고 하면서 대경시색하고 돌아왔어. 이 말은 뭐예요? 야, 수여우 말고 암여우도 있다는 건 아직 뭔가 더 있다는 얘기인데, 뭔가 더 있는데 그 상황이 지금 뭘로 돼 있어요? 뭔가 더 있는데 이거는 수여우뿐이라 했으니까 뭔가 지금 볼드체를 줬으니까 문제를 낼 것 같잖아. 근데 그게 그대로 문제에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출제자의 시선에서 뭔가 얘기를 들려드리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였어가지고, 그래서 그거를 한번 보시면 그냥 바로 나왔어요. 여기 봤을 때 선지를 보면은 수여우가 죽은 것에서 하면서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게 돼 있다 했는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보기 문항은 항상 이거를 찾아가서 봐야 돼. 왜냐하면 출제자의 서술로 이걸 뒤집는 거기 때문에. 수여우가 적은 것 하고 가서 봤는데 아까 우리가 봤던 것처럼 여기에는 뭔가가 더 있었다. 그래서 당연히 아직 안 끝났겠죠. 암여우도 있고 할 테니까. 그런 느낌이었다. 그래서 그대로 거의 나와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22번에서 26번 지문, 갈래복합 지문이죠. 여기서도 우리 이제 생각해줘야 될 기출들도 많고 한데, 일단 나는 읽으면서 사실은 이게 제일 좀 <laughs> 거슬렸죠. 이게 중세국어 표기인데 그냥 그대로 나와버렸네요. 하여튼 그래서 이걸 읽으면서는 사실 22학년도 6월 그 김기림의 연륜이라는 지문이 좀 떠오를만 했다. 비슷한 느낌이었기 때문에 보기를 보고 나서라도 그걸 좀 알 필요가 있었다. 이런 말씀을 하나 드리고, 제가 항상 기출에 대한 얘기를 했던 것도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문학적 배경 지식인 거지. 같은 작품은 아니지만. 그래서 그런 느낌이었고, 그 다음에 나지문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그냥 그대로 나왔던 느낌이어가지고 그냥 이거는 아마 무난무난하게 풀만 하셨을 거예요. 그런 느낌이었는데, 특히 다지문을 볼 때도 아마 읽어보면 아시겠지만 이 수능의 그 담초, 이옥의 담초 플러스 우리 무슨 느낌이에요? 이 교훈을 주는 느낌, 이사수능에 우리 그 엄청 어려운 지문 있었잖아요. 그 이즈물 논함 있었잖아요. 그 두 개를 합쳐놓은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두 개가 떠올랐어야 되는 게 맞는 거고, 사실은 이사수능의 그것보다는 훨씬 쉬웠을 거라서 뭐 그냥 그렇게 풀었으면 됐다. 근데 이제 기출은 좀 떠오를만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쭉 읽어보아서 풀면은 여기서도 뭐 그냥 무난무난하게 2세트는 해결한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 24번, 26번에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었던 게, 이거 같은 경우는 쭉 읽어봤을 때 주제성에 대한 얘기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찍었었잖아요. 지금 국일만 2.0 문학편 집필하는 데도 나와 있는 내용이고 칼럼에도 나와 있는 내용이거든요. 근데 그걸 가지고 판단을 하면 희망을 추구한다 그랬는데 그런 게 있었냐 이거지. 그러니까 주제성으로 걸러낼 수 있었어야 된다라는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실제로 이제 돌아가 봐도 그래요. 그런 느낌이었고, 마찬가지로 26번 같은 경우에도 사실 1번이랑 3번이랑 5번은 쉽게 걸렀을 거예요. 2번과 4번이 물음표가 떴을 수도 있는데 손이 잘 안 갔을 수 있어요, 충분히. 근데 그 글을 이제 우리 시험 다 같이 쳐봤잖아요. 그러니까 아시겠지만 큰과 작음을 통해 대상의 가치는 마음먹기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요게 주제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4번을 골라줬어야 돼요. 약간 2번으로 손이 가고 싶었다 하더라도. 두 개 남았을 때 찍는 방법이 근거가 얘가 더 많잖아. 그래서 그렇게 좀 골라줬어야 되는 느낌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27에서 30번 볼 건데, 이게 진짜 절망이었죠. 이게 갑자기 그 물음표가 3개가 딱 찍히는데 지금 네 문제인데 세 지문이 나왔어요. 그래서 옛날에 또 혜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게, 혜윰 시즌1 냈을 때 네 문제에 두 지문을 낸 적이 있어요. 보통 네 문제에는 한 지문만 나오거든요. 근데 두 지문을 낸 적이 있었는데 그걸로 욕을 엄청 먹었어요. 근데 애들이 약간 한술 더 떠가지고 세 지문까지 내버렸네. 그래서 이게 이런 것들은 이제 정해진 게 없다라는 게 또 한 번 증명이 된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당황스러운 느낌으로 나오긴 했는데 충분히 이럴 수 있다라는 걸 대비를 해두실 필요가 있고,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좀 특이하게 그래서 이 다지문이 이수밖에 안 들고 왔어요. 아마도 이제 길이나 이런 것도 생각을 해야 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가져왔는데 뭔가 당황스럽긴 했지만 사실 주제 자체는 어렵지 않았던 게 이 화전가도 자연에 대한 얘기였고, 사실 이 나랑 다는 지금 당장 그냥 바로 읽어봐, 첫 줄만 읽어봐도 그거잖아요. 그냥 속세 됐고 은거한다, 자연 좋다, 뭐 은거자연 요 얘기에 대한 얘기였기 때문에 너무 이제 클리셰적인 부분이었다. 그래서 셋 다 자연에 대해서 얘기하는 느낌으로 엮였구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됐어요. 그래서 그런 느낌이었고, 문제 같은 경우에는 사실 봤을 때 30번이 좀 오답률이 높았는데 그 전에 이 28번에서 제가 얘기했지만 그 키워드 낚시에 걸리지 말자고 얘기했는데 이거 1번을 이제 1번은 맞겠지라고 생각하는 게 약간 인지적으로 편견이 있는 것도 있지만 이게 키워드를 보면서 당연하다고 생각한 사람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28번에 잘못 넘겼는데 28번에 1번 같은 경우에는 자연경물을 화려하다고 여긴다고 되어 있는데 그걸 보고 넘어가가지고 여기 28번에 기억을 찾아갔어. 그래서 가가지고 보면은 이제 보니까 먼 산 같은 구름 같은 어쩌고저쩌고 나오니까 어 뭐야 자연경물 하면서 1번은 맞는 거네 했는데 답이 1번이었거든. 그러니까 1번은 맞는 거라고 일단 편견이 있고 그 다음에 이런 키워드에 걸려서 틀린 학생들이 꽤 됐을 거예요. 그 중위권 학생들. 이런 것들은 좀 주의를 해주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30번 같은 경우에 이제 오답률이 좀 높았어요. 지금 시험지가 좀 왔다 갔다 하는데 이게 지금 배치가 좀 특이하네요. 그죠? 이번 시험지가. 그래서 30번 한번 같이 보면은 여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우리가 쭉 읽었을 때 뭘 했어야 되냐면 사실 이것도 되게 뭐랄까 이 정관이 솥이었잖아요. 솥. 그래서 시냇가에 솥을 걸어뒀다라는 건 이거 아녀자들이 쓴 화전가라는 시가 그런 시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머물고자 한다? 아니 솥이 있다는 건 언제든지 이제 말하자면 이제 여자의 일, 옛날에 이제 여자들이 집안일을 했으니까 돌아갈 수 있다라는 돌아감에 대한 얘기가 어느 정도 저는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아녀자들은 이제 머물고자 한다라는 느낌이 아니었어요. 근데 이제 얘가 뭐였냐면 각주였어. 각주에 나와가지고 여기 한번 보시면 또 자꾸 왔다 갔다 해서 죄송하지만 여기 보시면은 정관, 솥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게 2, 3리트에 각주로 한번 나온 적이 있는데 저희 시즌2에도 각주로 한번 정답률을 낸 적이 있어요. 그것도 욕을 먹었는데 이게 또 나왔습니다. 혜윰이 계속 연전연승을 하고 있어요. 뭔가 홍보 같겠지만 이거 사실 굳이 따지자면 국일만 홍보 영상이라 혜윰 홍보는 아닌데 혜윰 시즌2에 각주로 좀 주는 각주로 좀 줄 수가 있다. 뭐 못 나올 게 뭐가 있냐 이런 느낌인 거죠. 사실 30번도 되게 뭔가 그랬지만 여러분들이 잘 골라줄 필요가 있었고 이게 지금 또 1번이잖아. 근데 그래서 구성적으로 봤을 때 되게 어려웠어요. 그러니까 보기가 난이도가 좀 쉽고 그 다음에 또 1번에 나오고 이러니까 좀 어려웠던 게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질문 볼 텐데 와 31에서 34에 소설이 나왔어요. 현대소설이 이렇게 등장을 해버려가지고 이것도 사실 물음표가 떴던 학생들이 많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파본검사 때 훑어보자고 우리 전략 세웠던 게 다 유효했던 게 작전을 좀 잘 짰어야 됐어. 아까 바로 앞 지문에서 가나다 지문이 나오면서 가나다가 두 개가 나왔잖아요. 그 이미 멘탈이 나갔는데 소설이 또 나오는 게 상당히 어려웠을 거란 말이에요. 내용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근데 또 34번이 또 오답률이 높았어. 그래서 그걸 한번 볼 텐데, 이 지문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이번 기조 그 구성적 어려움에 대해서 제가 계속 얘기를 했지만 구성이 어렵다는 게 또 이런 느낌인 거야. 여기 지금 33번이 사실상 내용일치에 가까운데 여기에 힘을 줬고, 이 논리도 사실 좀 누가 보면은 좀 사설틱해. 모두가 알고 있는, 모두가 알고 있는 거 아닌데 그냥 소문만 난 거지 다 알고 있는 건 아닌데 뭐 이런 느낌이었어가지고 좀 사설틱한 느낌이었고, 34번을 틀린 학생들은 제가 썼던 과해석 칼럼을 좀 많이 보실 필요가 있다. 물론 제가 이걸 어느 정도 여러분의 입장을 이해하는 게, 과해석인 걸 알아도 현장에서 느끼는 건 좀 다르다. 그래서 제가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못했다고 뭐라 하는 건 아니고 충분히 못할 수 있고 저였어도 그 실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가 어떻게 풀었어야 됐냐라고 하면은 이거 봤을 때 상전 하인이 없었다라고 돼 있잖아요. 그럼 이제 상전 하인이 없어? 그러니까 뭐 그러면 뭐 위아래 없는 거네? 그럼 신분제 사회 역전, 신분관계 역전 이런 거네 라고 생각했는데 경관의 앞에서 상전 하인이 없었다. 이거 찾아가 보면요, 지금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찾아가 보진 않겠지만 이거 그냥 순사가 와가지고 허둥지둥한 상황이었어. 그래서 상전이고 하인이고 전부 다 허둥지둥하고 뭐 이런 느낌이었다고 사실. 그래서 이게 역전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평가원 낚시 코드지 이게. 내가 설명했던, 칼럼에 설명했던. 그래서 상전 하인이 없었다는 거 가지고 그럼 역전된 거네 라고 생각하도록 유도했지만 사실 아니었다. 그렇기 때문에 보기 문제에 항상 이제 돌아가서 확인을 해주는 게 좀 중요하다라는 거죠. 정 모르겠으면은 앞에 가서 비교를 하면서 생각을 해야 되고, 이런 거 충분히 이제 낼만 하다고 저는 이걸 좀 예측을 하고 들어갔어요. 왜냐면 얼른 봐도 그걸 낼 것 같았으니까. 근데 안 된다고 하더라도 뭔가 이런 부분들을 평가원 낚시 코드나 이런 것들을 생각해 줄 필요가 있었다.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이제 설명만 들으면 그래 과해석이니까 대충 되네 라고 생각하겠지만 생각보다 현장에서 어려웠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26학년도 9월 모의고사 국어 한번 쭉 살펴봤고, 저희가 언매나 화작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한번 좀 새로 찍으려고 하고 오늘은 공통만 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국일만 2.0 독서, 그러니까 책에서 봤던 것들이 어떻게 나와줬느냐, 그 다음에 의외로 이제 저희 모의고사 얘기가 좀 많이 나와가지고 홍보 비슷하게 갔는데, 모의고사 얘기는 사실 지금 할 건 아니고 제가 칼럼으로 썼던, 그러니까 사실상 국일만 2.0 문학인 거죠, 칼럼이. 그 국일만 2.0 문학에서 나왔던 내용들이 어떻게 활용이 됐는지 영상에서 다뤘던 것들도 곧바로 나와줬던 것들이 많았기 때문에 지금 포인트가 대부분 그 책이랑 제 칼럼에 썼던 거에서 나왔어요. 그래서 전형적이었으나 구성이 너무나 낯설고 어려웠다. 여러분들이 봤을 때 개별 문항은 제 칼럼 보고 책 보고 하면은 다 맞을 거예요. 실제로 잘 친 학생이 많은 것도 그런 거를 착실하게 한 학생들은 잘 했을 거야. 다만 이제 뭐 중하위권이나 뭐 하위권이 아니더라도 상위권도 마찬가지야. 사실 구성이 낯설면요, 1컷 학생들도, 그러니까 뭐 100분이 99, 100 이러면 뭐 잘하겠지만 1등급 컷에 걸린 학생들도 굉장히 좀 당황스러워 한다. 그래서 컷도 많이 낮았죠. 그래서 이 시험 객관적으로 이제 어려운 시험이 맞았기 때문에 개별 문항이 뭐 쉽다고 뭐 어디 가서 얘기하는 것들 들으면서 뭐 니네가 못한 거야 이런 말들 절대 휘둘리지 마시고, 충분히 어려웠고 수능 때 잘하면 되니까 여러분들 너무 이렇게 좌절하지 마시고 한번 저랑 같이 영상 제가 많이 올릴 거니까 같이 한번 공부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좌절하지도 마시고 그 다음에 잘 봤다고 너무 자만하지도 마시고, 그래서 수능까지 한번 잘 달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리뷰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